네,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오늘 시편 62편을 진행할 차례인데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이 굉장히 은혜로운 찬양의 가사이기도 하죠. 자, 시편 62편 1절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이 시편 62편은 압살롬의 반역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다윗의 마음이 잘 표현된 시입니다. 자, 우리 1절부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제를 보니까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자, 이 여두둔 사람 이름으로도 있는데, 자, 이 여두둔이라는 뜻은 그 감사, 고백의 의미가 있어요. 즉 여두둔의 법칙, 이런 음악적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자, 1절, 2절의 내용을 볼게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자, 세상의 풍파가 어떠하든지 나는 누구를 바라보느냐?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것입니다. 내 아들이 반역해서 나를 죽이려고 할지라도 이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나의 구원, 하나님의 건지심이 바로 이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2절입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세상의 현실을 바라볼 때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유혹과 시험 앞에서 흔들리지 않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힘, 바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나의 반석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요새가 되신다는 거예요. 자, 5절 6절의 내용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5절의 내용을 보면 1절과 비슷하지만 후반부가 약간 다릅니다. 1절에서는 구원이 나온다 그랬는데 5절에서는 소망이 나온다 그래요. 이 소망은 어떤 소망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나의 기대하는 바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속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고대하는 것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이 환난 속에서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것입니다.
6절은 똑같습니다. 나를 든든히 세우시는 반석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구원이시고 나를 보호하시는 요새이시니 내가 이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리라는 고백입니다. 자, 7절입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나의 구원과 영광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연합할 수밖에 없고, 내 힘의 반석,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언제나 하나님을 의뢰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더라도 때로는 환난이 찾아오고 위기의 순간에 처하기도 합니다. 이런 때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잠잠히 바라볼 때 우리를 지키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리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 안에 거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시편 62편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한 후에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